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 매일 성장하는 전투주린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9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각 오후 8시 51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먼저 오늘 시장 지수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변곡점이 된 날 이후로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다가 오늘은 약간 0.3% 하락하면서 3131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 큰 변동성은 없었고요. 어느 정도 좀 흘러내리는 모습 보였습니다. 상한가 종목 두 종목 있었고요. 코스닥도 잠깐 보겠습니다. 그 전에 코스피는 어쨌든 지금 시점, 지금 이 3100포인트는 잘 지켜준다면 이 흐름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또 천천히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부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코스피보다 좋았죠. 어제도 좋았었는데 코스피보다 어제도 코스닥이 좋았었는데 오늘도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더 좋았습니다. 정말 990포인트 가까이 갔었죠. 괜찮은 흐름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상승하는 흐름 계속 타고 있고요. 물론 큰 변동성 없는 하루였지만 그래도 우상향하는 흐름 잘 보여줬고요. 상한가 종목 4종목이 있었습니다. 코스닥은 이제 어느 정도 상승 추세에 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더 강한 힘 실어준다면 다시 1000포인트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코스피와 같은 맥락으로도 봐야겠죠. 어쨌든 시장에 악재가 없다면 살짝 조정을 보이더라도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순매도 1,500억 가까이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5,700억 순매도했습니다. 코스피에서 개인은 7,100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고요. 반대로 코스닥에서는 외국인이 또 순매수 조금 해줬습니다. 금요일 시장이기도 하고 또 오늘 최근 흐름 변동성 크지 않는 그런 흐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큰 거래 대금이 터지다거나 그런 시장적인 측면에 있어서 강한 그런 시장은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증시자금 4월 7일 기준입니다. 4월 7일까지 고객 예탁금이 63조 원 기록하고 있다라는 부분 보여드렸고요. 오늘 시장의 특징적인 부분 뉴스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차트를 좀 넘어가고요.
뉴스를 제가 몇 가지 좀 골라봤는데, 일단 반도체 부족 뉴스가 있었죠. 그래서 현대차 그랜저 생산 중단, 그래서 아산공장은 12일, 13일 휴업을 결정했다. 지금 이 차량용 반도체 부족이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오늘 현대차, 현대모비스라든지 기아, 현대차 좀 하락을 했는데 볼까요? 현대차, 그죠? 좀 오늘 하락 1.3% 하락했고요. 또 기아도 2.8% 하락, 현대모비스, 네, 현대모비스도 하락. 그래서 오늘 어쨌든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공장이 중단, 이틀 정도 휴업을 한다라고 해서 그런 현대기아차 관련된 종목들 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후쿠시마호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했다, 희석해서 버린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좀 큰 문제죠. 이런 부분 큰 문제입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일본 제품 불매운동 관련주, 오늘 보해 양조가 또 상한가 들어갔죠. 보해 양조, 상한가 들어갔죠. 아마 보복 소비, 일본 이런 결정 때문에 보복하는 그런 국내 제품 반사이익 그런 걸로 보해 양조, 모나미도 있을 거고요. 리드코프도 있었고, 신성통상, 아가방 컴퍼니, 우리나라 국산 브랜드 제품들 그런 종목들의 또 시세가 좀 나온 것 같고, 다음 주도 그게 이어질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양 방류기 때문에 수산물 관련된 종목들, 사조씨푸드라든지, 그죠? 그다음에 씨제이씨푸드라든지, 사조씨푸드도 지금 이렇게 좀 상승하고 있죠. 그다음에 씨제이씨푸드 또 상승하고 있는 모습. 개인적으로 사조씨푸드가 좀 괜찮은 흐름 좀 강하게 찔러준다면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흐름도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육계도 있겠죠. 육계. 왜냐면 해양 방류한다면 해양 수산물에 대한 수요가 이제 육계 쪽으로 수요가 넘어가겠죠. 왜냐면 해산물을 잘 안 먹으려고 할 거니까. 그러면 이제 육계 쪽으로 팜스토리라든지 하림, 그죠? 이런 종목들, 어쨌든 그런 종목들도 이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 물론 세력들이 올리냐 마느냐는 이 종목들을 움직이는 세력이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시장이 보여지는 대로, 시장에서 따라주는 대로 우리는 대응을 할 뿐이지, 우리가 그거를 움직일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 어쨌든 그런 주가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뉴스가 있었죠. 오늘 또 움직였던 것 중에 이제 희토류, 네, 지금 미국 중국의 무역 분쟁뿐만 아니라 이제 서방 국가, 예전에 제가 동국 알앤에스를 단기 스윙 투자 종목 올려드리면서 서방 국가와 중국과의 어떤 경쟁, 어떤 그 갈등 그런 부분도 지금 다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상황이 지금 계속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유니온이라든지 동국 알앤에스, 유니온 머티리얼 이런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유니온, 그다음에 유니온도 지금 보면 중요한 가격대, 이 저항대 부분, 만원대 부분을 계속 찌르고 있죠. 요거 한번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니온이 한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예전에 유니온이 굉장히 좀 과열이었다가 많이 빠졌다가 지금 이제 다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서 유니온이 다시 대장주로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하고 있고요. 그래도 저는 이제 동국 알앤에스를 좀 더 볼 것 같아요. 아직 추세적으로 상승하는 추세를 계속 타고 있기 때문에 동국 알앤에스를 좀 더 볼 것 같고, 본다면 그다음 해인도 있죠. 해인도 굉장히 좀 끼가 많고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긴 한데 이 종목도 지금 이런 가격대들 한번 돌파할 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희토류 관련된 테마주들도 한번 유심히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설명드리고요. 또 지금 최근에 계속 시세가 나오는 이제 건설 관련, 재건축, 리모델링, 페인트라든지 또 시멘트 그런 건설 중소형주 종목들 계속 시세가 나오고 있죠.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겁니다. 어쨌든 서울시장 오세훈 당선인, 오세훈 시장 이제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글쎄요, 기존의 정권에서 만들었던 부동산 정책과 또 충돌을 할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죠. 어쨌든 그런 부분도 있다. 어쨌든 최근에 그런 재건축 관련된 종목들, 건축 내장재까지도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드릴 부분 뉴스들 전부 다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내일 볼 수 있는 관심, 다음 거래일이죠. 월요일날 볼 수 있는 관심 종목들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어제 골랐던 종목들 오늘 어떻게 흘렀는지도 봐야겠죠. 벽산, 일성건설, 동신건설, 토탈소프트, 한빛소프트, 지어소프트, 디피씨, 삼천리자전거, 아주아이비투자, 대성창투, 린데만아시아 모든 종목들이 크게 이탈나거나 이탈이 나거나 또는 제가 생각하는 그런 가격대 이탈을 해서 종목을 삭제해야 된다거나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단타 스캘핑 타점이 다음 거래일에 나온다면 당연히 도전해 볼 것이고요. 계속 지켜보면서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거래가 많이 없이 빠진다 하더라도 또 단기 스윙 투자 한번 타점으로 공부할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버리지 마시고 계속 지켜보신다면 공부하는 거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 매매하시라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야 됩니다. 스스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 이제 그 종목을 발굴하고 또 종목을 봤을 때 어떤 타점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 매매 원칙을 만드시는 그런 과정에서 공부할 수 있는 자료가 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내일 이제 다음 거래일에 그러면 또 볼 수 있는 종목들 어떤 종목이 있는지 종목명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공테크, CS, 나우IB, 웹젠, 디피씨, 동국알앤에스, 휴비스, 자이언트스텝, 대원화성, 덱스터, 벽산, 일성건설, 한빛소프트, SG충방, 프레스티지바이오, 로직스죠. 예. 근데 지금 공통되는 중복되는 종목, 한빛소프트라든지, 그리고 벽산 있겠죠. 예, 벽산 이런 종목들은 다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예, 말씀드리진 않고 새롭게 들어온 종목들 한번 그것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성건설도 있죠. 네, 일성건설도. 그러면 바로 시공테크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시공테크. 일단 리모델링 인테리어 관련된 테마 주고요. 또 지금 시장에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정치인물, 이재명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다라는 얘기도 좀 나오는데, 어쨌든 정치인물 테마주로 엮는 거든 뭐든 어쨌든 참 다양하게 엮는 것 같습니다. 시공테크, 그래서 일봉을 좀 봤을 때 지금 멀리 봐도 지금 이런 매물대, 굉장히 긴 매물대를 굉장히 강한 거래량으로 지금 돌파를 한 첫 번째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 전에 좀 더 멀리 봤을 때, 멀리 본다면 앞에 매물대도 있죠. 물론 1200원까지도 고점이 있긴 하지만 2018년도에 1200원이죠. 어쨌든 앞에 매물대 있긴 하지만 단기간에 좀 봤을 때는 거래가 거의 없다가 오늘 강한 거래량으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기준에서는요. 다음 거래일에 또 단타 또는 스캘핑 타점으로 나온다면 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또 그런 재료가 계속 살아있다면 단기 스윙 타점도 또 한번 나오는지 공부를 해볼 수 있겠죠. 오늘 분봉상 흐름 굉장히 초반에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다가 상한가 풀리면서, 오히려 상한가 풀리면서 타점을 잘 만들어줬어요. 네, 타점 잘 보이는 타점 만들어주면서 장막판에 또 상한가에 굳혔습니다. 오늘 어쨌든 시공테크 첫 번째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또 단기간 며칠 동안은 계속 지켜보신 종목이다 라고 해서 시공테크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CS입니다. CS도 역시 정치인물 테마주로 엮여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관련 테마주로 지금 엮여서 어제 상한가 들어가고 오늘도 상한가 들어갔고요. 거래가 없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빠르게 지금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오늘 굉장히 빠르게 상한가 들어갔죠. 이연상인데 글쎄요. 일단은 다음 거래일 또 강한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또 흘러내릴지 아니면 거래가 없이 그냥 위쪽 구간에서 움직여줄지 지켜보면서 단타 스캘핑 타점이 나온다면 저 역시 한번 공략을 해볼 것이고요. 그렇지 않는다면 또 단기 스윙 타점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우아이비입니다. 나우아이비도 오늘 상한가 들어갔죠. 최근에 창투사 관련된 종목들 상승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떤 창투사 종목들 중에 이제 후발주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그래도 그동안 시세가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들어가면서 아마 다음 거래일에 또 강한 시세를 한 번쯤 더 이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나우IB 제가 관심 종목에 가져왔고요. 분봉상 흐름을 봤을 때 괜찮은 흐름으로 갔습니다. 물론 만원대 종목이긴 하기 때문에 뺄 때 강하게 빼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나오는 타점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본다면 단기 스윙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단타 매매, 스캘핑 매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또 지금 보이는 어떤 확인된 부분은 또 윤석열 관련 정치 테마주도 엮여 있다는 얘기도 나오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로 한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웹젠입니다. 웹젠은 제가 언제일까요? 예전에 이때쯤 올라올 때 관심 종목에서 몇 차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웹젠. 그 이후에 다시 박스권 어느 정도 좀 내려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가 61선을 잘 지지해주고 오늘 강한 거래 동반하면서 21% 상승을 했고요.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어요. 웹젠은 이슈가 있습니다. 이슈가 있는 게 뭐냐면 중국 텐센트와 협업한 그 웹젠의 게임 뮤의 IP, 즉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모바일 게임이 있는데 그게 전민기적이라고 해요. 전민기적 2라는 그것을 이제 중국에 출시하면서 인기를 또 끌고 있다라고 해서 또 이런 오늘 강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강한 상승이라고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박스권을, 오랜 기간의 박스권을 드디어 지금 돌파했기 때문이에요. 돌파했기 때문에 내일이든, 아니, 다음 거래일이든 향후에 이 위쪽에서 충분히 파동을 또 그려줄 것이겠죠. 단타 스캘핑 뿐만 아니라 거래가 약해서 단타 스캘핑 타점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단기 스윙 타점 공부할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웹젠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도 공부하는 차원으로 한번 꼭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종목은 디피씨입니다. 디피씨는 왜 상한가 갔는지는 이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다 알고 계실 건데 디피씨의 자회사 그랩이, 자회사가 이제 그랩에 예전에 투자를 했었는데 그 그랩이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하겠다라는 뉴스 나오면서 디피씨까지 상한가 들어갔죠. 그 이후에 지금 이틀이 지났는데 고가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쪽 매물대 지금 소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여기서 움직여줄지는 모르지만 강하게 좀 돌파해준다면 22,000원 부근도 한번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디피씨는 지속적으로 관찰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상승을 많이 했어요. 오히려 한 3%, 3.7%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2만원대 진입으로 한다면 2만원대는 또 새로운 round figure 가격대이기 때문에 또 어떤 힘이 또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디피씨 역시 가져왔고요. 다음 거래일 또는 당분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동국 알앤에스입니다. 아까 뉴스로 제가 말씀드렸죠. 희토류 관련된 종목, 지금 미국, 중국 희토류가 무기화되면서 계속 이슈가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이 종목은 단기 스윙 투자 제가 추천 영상으로도 이미 올려드렸던 영상이죠. 종목이죠. 그래서 이미 가상의 매매 했을 때 매수 체결되고 이미 충분히 수익 실현했을 거다. 가상의 매매로 수익 실현했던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또 좀 괜찮은 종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위쪽 구간 6,200원, 7,000원 부근 계속 이렇게 움직여 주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시세 계속 뿜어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동국 알앤에스뿐만 아니라 유니언 머티리얼즈, 티플렉스, 헤인 여러 종목이 있지만 저는 동국 알앤에스를 일단 우선적으로 볼 계획이에요. 다음으로 휴비스입니다. 휴비스도 제가 관심 종목에 이때 놓고 한 3, 4일 정도, 3일 정도 조정을 좀 3, 4일 정도 조정이라보다는 3, 4일 정도 시세가 없다가 오늘 강하게 만원 돌파하면서 시세를 줬습니다. 분봉상 흐름 봤을 때는 큰 거래 대금이 없어요. 큰 거래량도 없는 종목이라서 단타 스캘핑 매매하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일봉상 흐름은 괜찮은 흐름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단타 스캘핑 매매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겠지만 저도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위쪽 구간에서 횡보를 하면서 단기 스윙 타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한번 공부하실 분들은 휴비스 한번 주가를 추적 관찰하면서 단기 스윙으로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강한 상승 보였던 종목인데 이틀 전부터 살짝 조정을 보이다가 오늘 거래를 좀 동반하면서 굉장히 종가도 갱신하면서 고점도 갱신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또 꺾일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봐야 되는데 아마도 개인적으로는 지금 시장이 좀 상승하는 힘 강하지 않고 또 횡보하는 흐름, 좀 천천히 움직이는 모습, 심심한 시장이기 때문에 신규 상장주들 이렇게 힘이 좋은 종목들은 연속적으로 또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이언트스텝 다음 거래일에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골라놨고요. 다음으로 대원화성입니다. 대원화성은 예전에 한번 상한가 간 이후로 2650원 부근과 3030원 부근, 2800원 부근이죠. 2800원 부근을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여기 지금 단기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종가를 3,000원대로 갱신하면서 위쪽으로 올려놨죠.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있겠지만 한번 이 새로운 가격대에서 기존 단기 고점 부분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한번 유심 있게 지켜볼 계획입니다. 대원화성. 그래서 물론 시세가 바로 나올 가능성보다는 천천히 올라가든 천천히 좀 내려와서 지지를 받든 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유심 있게 볼 종목으로 대원화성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 덱스터입니다. 덱스터는 중요한 가격대 8,320원을 오늘 종가를 정확하게 맞추는 작업을 했어요. 세력들이 저점을 높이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제가 봤을 때 물론 제 경험상 다음 거래일이나 한 며칠 내로 또 강하게 한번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기대하고 덱스터를 좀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다른 이유라기보다는 그런 부분, 그런 흐름 때문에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수렴하는 느낌도 들고요. 그죠? 강하게 슈팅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덱스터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 SG충방입니다. 충방 지금 얼마 전 5일 전에 강하게 상승한 이후로 이 박스권, 단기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 즉 고가 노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여기서 좀 움직여주다가 한 번 더 추가적인 슈팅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 내려올 가능성보다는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보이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도 이틀 연속 들어왔고요. 그래서 SG충방 역시 제가 단타 스캘핑 타점으로 노려볼 계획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으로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입니다. 이 종목 역시 상장일 시초가 12,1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그리고 14,300원 중요한 가격대, 기존에는 이 가격대들 저항을 맞고 지금 내려왔다가 한 3, 4거래일 정도 아래쪽에서 놀다가 오늘 그 몸통으로 돌파하면서 15,200원에 종가를 마감했습니다. 중요한 가격대, 즉 의미 있는 가격대를 몸통으로 돌파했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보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단기간에, 물론 내일 당장 15,600원도 뚫고 올라간다라는 건 아니고요. 단기간 한 며칠 내로는 한번 중요한 가격대 17,650원 부근 한번 도전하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유심있게 지켜볼 계획으로 골라놨습니다. 당장 간다는 것이 아니라 한번 지켜본다면 한번 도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부분 꼭 인지를 해두셔야 돼요. 다음으로 벽산입니다. 벽산은 전일, 어제와 마찬가지 거래량 터져주면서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오지 않고 추가적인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지금 굉장히 높은 구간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조정을 보일지 아니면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할지는 모르죠. 어쨌든 근데 지금 재건축 관련된 또 내장재 관련 테마주들 계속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세가 당장 꺾이기보다는 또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장중에라도 좀 하락을 했다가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 지켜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벽산 계속 가져왔고요.
네, 벽산이나 일성건설, 한빛소프트 지금 요 밑에 있는 종목들은 전일에 있는 종목이니까 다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 거래일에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최근 시장 앞서 종합지수 말씀드릴 때 큰 변동성 없이 또 심심하고 또 장 10시, 오전 10시, 10시 반인가요? 그 이후부터는 큰 변동성이 있는 종목들이 없어요. 그리고 상승을 하더라도 또 많이 빠지는 그런 종목들이 나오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좀 재미없고 또 심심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 하시면서 대응을 잘 하시고 또 수익은 지키시고 또 손실은 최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계속 이어가시기를 좀 기대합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